안녕하세요. 안성종합사회복지관 어르신즐김터 청춘은 지금 원예 프로그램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강사 김민숙입니다. 오늘 활동은 국화를 이용한 꽃바구니 만들 거예요. 지금 복지관 앞에도 이렇게 단풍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회기 동안 우리 고생하셨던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다섯 번째, 나에게 주는 선물. 그래서 국화 꽃바구니 만들겠습니다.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국화, 그다음에 꽃바구니, 플로랄 폼, 리본, 지난번에 드렸던 가위 준비해 주시면 돼요. 먼저 플로랄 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플로랄 폼, 꽃을 꽂는 스티로폼 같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얘는 물을 먹는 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원래는 네모나게 직사각형으로 생겼어요. 저희는 오늘 반 정도 드릴 거예요. 직사각형 이렇게 네모난 세 칸에 이게 2리터 정도의 물을 먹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면대나 아니면은 세숫대야, 커다란 물통에다 물을 받아주시고요. 얘를 천천히 올려놓으실게요. 그러면 점점 물이 스며들 거예요. 여기서 주의사항 첫 번째, 물을 받아놓고 사용하셔야 돼요. 자, 물이 점점 스며들고 있는데 이 와중에 물을 붓거나 위에다 물을 붓게 되면 속에 플로랄 폼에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첫 번째 규칙이에요. 자, 커다란 물통에다가 물을 받아놓은 상태로 플로랄 폼 올려놓고요. 두 번째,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너무 천천히 들어가죠? 그래서 급해서 손으로 꾹 누르게 되시면 플로랄 폼 끝까지 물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손으로 누르거나 빨리 물이 점점 줄어들어서 물이 들어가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물을 옆에다 부어주시는 경우 있거든요. 그럼 물이 튀기게 되면 그 자리 밑에 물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물을 받아 놓으신 상태에서 하시고요. 만약에 물이 부족하다 생각하시면 컵에다가 물을 받으셔서 튀지 않게 살살살 옆에다 부어주세요. 그러면 끝까지 올라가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지금 거의 다 올라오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 플로랄 폼 준비해 주셨다면 저는 이제 국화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국화는 가을의 대표 꽃이에요. 그래서 가을의 대표 꽃 이거 말고 또 뭐 있죠? 코스모스. 맞아요. 코스모스, 국화 이런 식물들은 단일 식물이라고 해요. 단일. 자, 해의 길이가 12시간 이하일 때 꽃이 피는 식물을 단일식물이라고 하고요. 자, 12시간, 12시간 이상 됐을 때 피는 꽃 뭐 있죠? 봄에 가장 먼저 피는 진달래, 개나리 이런 것들은 단일식물이라고 해요. 얘는 단일식물. 그래서 해의 길이가 짧아질 때 꽃이 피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가을을 대표하는 꽃이기도 하지만 사계절 꽃이 피기도 해요. 어떻게 하느냐. 농장에서 멀칭이라는 걸 해요. 천장에 멀칭 아시죠? 검정색 비닐 같은 거를 씌워서 해의 길이를 줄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꽃을 피우게 하고요. 국화는 예전에는 차로도 마시고 그랬죠. 지금도 차로도 많이 마시죠. 감국이라고 하는 자생화도 있고요. 또 하나의 설명은 국화는 사군자에도 나왔을 만큼 이제 절개를 뜻해요. 그래서 예전부터 많이 좋아하셨던 꽃이기도 하고 조선시대부터 길렀다고도 해요. 그런데 국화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자, 국화는 장례식장에만 가야 볼 수 있는 꽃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국화를 장례식장에 이제 했던 이유는 그리스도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부터 하얀색 꽃이 필요했는데 그때 국화밖에 없었대요. 그래서 국화를 놓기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국화는 이거는 돌아가신 분들한테 드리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 국화는 하얀색 국화를 보통 많이 하시죠. 그리고 국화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많은 종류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얘는 소국이라고 해요. 보통 장례식장에 많이 쓰는 국화는 대국이라고 해서 가장 큰 국화고요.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소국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소국이고요. 작은 국화라는 뜻이에요. 국화는 꽃잎 하나가 하나의 꽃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설상화, 혀처럼 생긴 꽃이 모여서 하나의 꽃을 이루었다. 그래서 설상화라고도 해요. 그래서 꽂아볼 건데요. 준비 지금 다 되셨다면 먼저 바구니 준비해 주실 거고요. 플로럴 폼을 조심스럽게 꺼내셔야 돼요. 왜냐하면 손으로 누르게 되면 이 부분이 쑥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꺼내셔서 넣을게요. 자, 플로럴 폼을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 계시죠? 오아시스. 자, 플로럴 폼 만드는 회사가 오아시스사예요. 그래서 오아시스라고 많이 부르고요. 요즘에는 중국이라든지 다른 나라에서 많이 만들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오아시스사에서 가장 많이 많이 만들고 있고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오아시스사예요. 그래서 오아시스사의 플로럴 폼을 그냥 오아시스라고 불러서 오아시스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정식 명칭은 꽃을 꽂는 폼이라고 해서 플로럴 폼이라고 해요. 저희 보통은 이렇게 하시면 여기다 철사를 묶잖아요. 그거는 바구니를 들고 다닐 때 안에 있는 플로럴 폼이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저희는 그냥 할게요. 집에다 놓고 보실 거라서 리본 드릴 건데요. 앞에다가 묶어 주실게요.
이렇게 묶어주시면 운동화끈 묶으듯이 묶으시면 되세요. 어렵진 않으시죠? 그리고 집에 이런 빵칼 같은 게 있으시면 양쪽 모서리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왜 잘라줄까요? 자, 꽂는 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모서리 부분만 잘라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제 꽃꽂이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국화를 보시면 어떠세요? 가을이 부쩍 다가온 것 같죠? 점점 쌀쌀해져서 국화가 요즘 그리울 텐데 사실은 지금 국화가 꽃시장에 들어가는 철이에요. 많이 나오고 있기도 하지만 꽃을 먼저 꽂으실 때는 여러 가지 국화 중에서 가장 큰 국화를 꽂을게요. 가장 큰 국화라는 이 꽃 얼굴이 가장 큰 걸 말해요. 그래서 가장 큰 걸 꽂을 건데요. 아니시면 사실은 다 국화가 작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색상 먼저 꽂으셔도 관계는 없으시거든요. 국화 꽂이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꽃대를 고르셔서 꽂기 전에 어디를 잘라야지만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큰 잎은 먼저 제거해 주세요. 꽃 바구니 꽂으실 때 꽃 바구니 손잡이를 저희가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손잡이 밑으로 꽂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꽂으시면 너무 커버리겠죠? 그래서 손잡이보다 작게 꽂을 거예요. 일단 줄기를 먼저 잘라볼게요. 좀 큰 줄기가 있어서 큰 줄기 자르시고요. 자, 이렇게 잘랐더니 이제부터는 조금 작아지기 시작했어요. 이때는 어떻게 잘라야 하냐면 마디를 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마디라는 거는 꽃하고 꽃 사이를 말하는데 꽃이 잘랐을 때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자, 이렇게 사선으로 잘랐죠. 얘도 사선이 됐어요. 사선처럼 자르는 이유, 첫 번째 이유는 꽃이 잘 꽂혀지기 위해서, 두 번째 이유는 면적을 넓게 하기 위해서요. 동그랗게 잘라볼게요. 동그랗게 잘라도 잘 꽂히겠죠? 하지만 면적이 아까보다 좀 적을 거예요. 적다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사선으로 자르시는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선으로 자를 때 그냥 단순하게 45도, 15도 이렇게 자르시면 되는데 최대한 넓게 자르겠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자르시면 잘 꽂히지 않아요. 그래서 떡국처럼 그냥 간편하게 싹둑. 자르실 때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 꽂아볼게요.
국화는 다른 곳에 비해서 수명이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많이 꽂으시고 나서 오랫동안 보실 수 있고요. 꽃을 꽂으실 때 사선으로 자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먼저 1번. 1번은 바구니하고 꽃하고 길이를 결정해 주는 거예요. 나 이만큼 높게 꽂을 거야. 자, 2번 꽂아 볼게요. 자, 2번은 가로에 꽂는 꽃을 말해요. 그래서 2번은 나 이만큼 폭으로 넓게 꽂을 거야 라는 거예요. 이렇게. 나는 이만큼 높게 꽂고 나는 이만큼 넓게 꽂을 거야. 자, 같이 꽂았으면 대칭이 되게 한쪽 방향으로 더 꽂아야겠죠? 선생님 근데 이거 꽂는데 몇 센치 정도 들어가야 돼요? 라고 말씀하시죠. 자, 보통 1.1cm에서 2cm 사이인데요. 제가 꽂아보니까 이런 느낌으로 꽂으시면 잘 꽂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자, 꾹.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꾹. 자, 이런 느낌으로 꽂을 거예요. 나는 앞으로는 이만큼 나올 거야 라는 거예요. 자, 뒤로는 어떻게 될까요? 나는 이만큼 나올 거야. 꽂을 때 꾹. 아니면 또 한 가지 있거든요. 저희가 아이들 가르칠 때 선생님 1, 2cm 들어갔는지 어떻게 확인해요? 라고 해서 자, 꽂을 때 꾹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두 번째는 자, 꾹 했으니까 이번에는 쑥 해볼게요. <laughs> 자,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꾹 쑥. 자, 잘 들으셨죠? 자, 잘라가면서 하나씩 천천히 꽂으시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꽂으실 때 천천히 꽂아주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급하셔가지고 그냥 막 꽂으시는데 천천히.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꽂았죠? 그 사이에다 꽂는 거예요. 1번과 2번, 1번과 2번 사이, 1번과 2번 사이, 그 다음에 1번과 4번, 5번 사이에다 꽂아주세요. 그러면 삼각형을 이루어서 가장 예쁜 꽃이 되거든요. 그리고 2번과 4번 이런 식으로 양옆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꽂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꽂으셨다면 이 안에서 더 이상 나가지 않게끔 동그랗게 꽂아주시면 되세요. 동그랗게 한번 꽂아볼게요. 자, 1번과 2번 사이, 1번과 3, 4번 사이.
지금 꽃이 많이 안 핀 상태라서 조금 덜 풍성할 수 있지만 집에서 보시다 보면 점점 풍성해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선생님 저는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거 두 개 다 꽂고 싶어요. 다 꽂으셔도 돼요. 여기다 꽂아볼게요. 자, 사실은 안 핀 꽃은 조금 더 높이 올라오셔도 되고요. 좀 많이 핀 꽃은 밑으로 아래로 가게끔 꽂아주시면 되세요. 국화는 다른 꽃과 다르게 이렇게 꽃 색깔만 나와 있으면 모든 꽃이 다 꽃을 피워요. 그래서 이렇게 다 꽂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플로럴 폼 안에 커다란 잎이 들어가면 썩을 수 있어요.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 가지를 꽂는데 이 잎이 플로럴 폼 안에 들어가게 되면 썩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제거해 주시고요. 사선으로 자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래서 플로럴 폼 안에는 잎이 들어가 있지 않게, 여기 들어갔네요? 그럼 떼주셔야 돼요. 선생님, 여기 꽂은 자리에 그냥 또 꽂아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플로럴 폼은 꽂은 자리에 꽂으시면 안 되고 그 옆에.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꽂으시면 절대 안 되세요. 그래서 꼭 옆에다가 다시 꽂아주시고요. 그리고 꽃과 꽃이 너무 깊게 꽂으시면 나중에 줄기와 줄기가 부딪혀서 물이 공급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깊지 않게 꽂도록 주의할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점이 있으세요. 줄기를 자를 때 이렇게 자르시는 분이 계세요. 마디와 마디를 자르라고 했더니 이렇게 가운데를 자르죠. 자, 꽃꽂이 할 때 항상 꽃 줄기 끝에 꽃이 있어야 돼요. 근데 꽃이 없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꽃을 꽂을 때 여기에 내 손등이 찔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마디와 마디를 자른다는 건 이렇게 바짝 잘라주시는 거예요. 꽃이 없으니까 줄기를 바짝 잘라주시고 꽃이 있는 걸 살려주시는 거죠. 저희는 좀 작게 잘랐을 거라서 짧게 자를게요.
자, 핀꽃은 앞쪽으로 좀 배치해주고요. 자르면서 좀 이렇게 뭔가 나쁜 것들을 잘라내시고요. 이렇게 좀 시원한 느낌이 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자르시면 좀 편하실 거고, 가위질 하실 때 이렇게 앞으로 자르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앞으로 잘려요. 하지만 안쪽으로 넣으면 힘을 많이 주지 않고도 잘 자를 수 있어요. 가위질 방법이에요. 손을 어르신들은 손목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손목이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가위질 하실 때 가위를 드시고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힘을 천천히 주시면 금방 잘려요. 그래서 아이들도 그렇고 어르신들도 그렇고 좀 잘 안 잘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안쪽으로 넣고 자르시면 되실게요. 마지막으로 가을을 대표하는 색깔이죠. 노란색, 주황색 꽃을 꽂아볼게요. 가장 많이 보이는 색이기도 하지만 가장 선호하는 색이기도 해요. 바구니 꽂으실 때 이렇게 돌려가면서 꽂으세요. 내가 보는 곳이 앞이잖아요. 앞에 내가 볼 때 이렇게. 바구니는 항상 앞뒤가 있어요. 그래서 앞을 내가 보고 꽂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저는 어르신들 보시라고 앞쪽으로 놓고 꽂지 않았어요. 자, 꽂다 보면 뒷면도 잘 안 꽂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뒷면도 이렇게 바구니 돌려가면서 보시면서 전체적으로 꽂으시는 거예요. 지난번 고무신 만들 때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앞쪽으로만 꽂게 되면 나중에 뒤쪽으로 꽃이 없게 되거든요. 더 이상 꽃이 없으면 좀 허전해 보이기도 하고 비어 보이기도 하니까 뒤쪽도 충분하게 꽂을 수 있도록 할게요.
짜잔! 완성되었습니다. 자, 국화가 이렇게 한 바구니가 있으니까 집으로 가을이 성큼 온 것 같아요. 사실은 밖에 너무 추워서 겨울이 온 것 같은데 집에 꽃이 있으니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꽃을 이렇게 꽂으셨다면 관리법 중요하겠죠. 플로럴 폼 안에 들어가 있는 오아시스라고 하는 플로럴 폼은 한번 마르면 다시는 물을 먹지 않아요. 그래서 물을 더 공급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플로럴 폼 이렇게 만져보시면 축축하거든요. 이렇게 축축한 물이 항상 있다는 뜻이고요. 사실은 꽃을 꽂을 때 꽃을 꽂은 만큼 물이 밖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구니 안에 지금 아마 물이 좀 고여 있을 거예요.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만 물 넣어주셔도 되고요. 집에 얼음이 있으시다면 얼음을 좀 이렇게 군데군데 넣어주시면 좋아요. 얼음을 넣어서 좋은 이유, 꽃이 천천히 핍니다. 시원하기 때문에 천천히 피고요. 자, 지금은 꽃이 많이 안 피어 있어요. 사실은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수요일은 꽃이 들어오는 날, 꽃을 사러 가는 날이기도 하죠. 꽃시장이 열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온 꽃이라서 꽃이 많이 피지는 않았어요. 근데 아마 어르신들 꽃은 좀 더 풍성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꽃이 피게 되면 좀 더 많아지고요. 국화에 이렇게 색이 나와 있는 모든 꽃들은 아마 꽃이 다 필 거예요. 그래서 꽃 수명이 가장 긴 꽃이라고도 보시면 되고요. 보통 생화는 일주일 보시면 잘 보신 거예요. 자, 2주를 <laughs> 보시면 너무 잘 보신 거죠? 근데 2주를 보기 위해서는 물을 공급해 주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또 뭐가 있냐면 요즘 춥기 때문에 히터 많이 트세요. 히터의 바람 앞에 바로, 에어컨 앞에 바로 얘가 있다면 금방 시들어요. 첫 번째 이유는 내가 계속 물을 먹고 있는데 따뜻한 공기가 와요. 그러면 저희도 마찬가지죠. 피부도 건조해지는 것처럼 식물의 잎도 건조해져요. 그래서 선풍기, 에어컨, 히터 같은 거에 가까이 두시면 안 되시고요. 그럼 좀 오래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좀 시원한 곳에 두시면 좋고요. 햇빛이 좀 더 많이 들어오시면 조금 더 빨리 수분이 증발하겠죠. 그래서 실내 안쪽에다가 놓고 보시는데 여기다 꿀팁! 얼음을 좀 넣어주시면 물도 공급하지만 시원해져서 꽃이 좀 덜 핀다는 거. 그래서 히터 앞에 절대로 두시면 안 된다는 거 말씀 한번 드리고요. 선생님, 저 이거 꽃 시드는 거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놔두기 좀 아까워요. 이거 말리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말리고 싶으시면 다 빼셔서 빨래 걸듯이 널으셔야 돼요.
자, 요대로도 잘 마르긴 하겠지만 말릴 때 주의하실 점이 안에 있는 플로럴 폼에 물이 많을 경우 잘 썩겠죠. 그래서 썩지 않게 마르고 싶으시다면 물을 주시면 안 되는 거고, 오래 보고 싶다 하시면 물을 좀 넉넉하게 넣어주시면 항상 플로럴 폼이 적셔 있으면 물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오래 보실 수 있고요. 선생님 근데 다 괜찮은데 얘만 시들어요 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만 뽑아서 버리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꽂는 거 배우셨잖아요. 밖에 꽃 많이 피어 있고 이런 낙엽들 많이 있으시죠? 그러시면 한두 가지 정도 구하실 수 있으시면 이렇게 잘라서 같이 중간에 꽂으셔도 되세요. 그럼 조금 더 예쁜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꽃바구니가 될 수도 있고요. 선생님 그러면 모든 꽃이 다 꽃바구니에 꽂을 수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 많이 밖에 피는 코스모스도 예쁘지만 사실은 저로서는 수명이 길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쓰고 있진 않은데 요즘 좋아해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국화는 이렇게 보시면 오랫동안 보실 수 있어요. 말씀드릴게요. 다시 첫 번째, 물을 공급해준다. 얼음이 있다면 더 좋고요. 두 번째, 히터 앞에 놓지 않는다. 히터 앞에 놓으시면 꽃을 빨리 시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쁘게 오랫동안 보고 싶다면 물을 공급해 주시고 히터 앞에 놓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활동 어떠셨나요? 가위질 많이 하셔서 손 아프시겠지만 손 운동도 하시고 가위질 하시면서 자르는 느낌에 모든 걸 잘라 버리세요. <laughs> 올해 나쁜 일 있었던 거 잘라 버리시고 좀 느낌으로 좀 기분을 전환하셨으면 좋으시겠어요. 그래서 가을을 흠뻑 담은 국화 만들기 모두 완성하셨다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